안녕하세요. 물멍하는 레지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초소형 시클리드라고 잘못 알려진, 그러니까 시클리드와는 전혀 관계없는 바디스과 다리오속의 다리오다리오 친구들 영상을 준비했어요. 간혹 미니 시클리드라고 분류되어 있는 곳이 보이는데 구라미나 가물치, 버들붕어와 더 가까운 친구들입니다. 붉은 발색과 붉은 줄무늬가 정말 귀엽죠? 영상 촬영할 때가 밥시간이라 우르르 몰려다니고 있어요. 스칼렛 바디스는 제가 평소 붉은 계열의 작은 베타를 좋아하니까 물생활에 오래 하신 지인분께서 작년에 추천해주셨던 친구들인데 그때는 너무 작아서 듣는 둥 마는 둥 하다 자꾸 눈에 밟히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잊을만 하면 막 또 생각나고. 스칼렛 바디스가 딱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몇 달을 그렇게 고민만 하다가 키우게 됐어요. 초소형 베타 느낌도 나고 아주 매력적인 친구들이더라고요. 그럼 귀여운 이 친구들에 대해 알아볼게요. 1822년에 다리오 종 중 가장 먼저 등록이 된 종으로 다리오 다리오는 스칼렛 바디스나 진홍의 보석이라는 스칼렛 젬으로도 불립니다. 여기 있네요. 두자에서 키우다 보니 하도 뿔뿔거려서 촬영하기가 힘이 들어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서식지는 인도의 서부 벵골과 아삼주 지역을 흐르는 브라마푸트라 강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서식지의 환경을 살펴보면 일반적으로 모래나 부드러운 자갈 바닥에 있고 주변에는 수생식물이 빽빽하게 자라는 얕고 맑은 물에 살아요. 이 친구들이 사는 서식지에는 암브리아나 하이그로필라, 로탈라 등이 분포하니까 세팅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적정수온은 18도에서 26도지만 22도 이상에서 사육하시길 권장합니다. pH는 6.5에서 8.5 사이로 약산성의 담수에서 살기 때문에 국내에서 키우기 어려운 종은 아닌 것 같고요. 산성의 black water보다는 중성의 맑은 clear water를 선호합니다. 수명은 최대 3에서 6년이고요. 최대 표준 사이즈는 1.2에서 2cm 정도까지 성장하는 초소형 열대어예요. 이 친구들도 잔잔한 수류를 좋아하고요. 저는 외부 여과기라 수류를 약하게 해놔도 너무 강해서 애들이 막 날아다닐 정도는 아니지만 조만간 스펀지 여과기로 바꿔줄 생각이에요. 어항에 기스가 많아서 어항도 바꿔야겠네요. 합사는 크기가 비슷한 순한 열대어와 가능한데요. 저는 베타와 함께 살던 단텀과 합사해두었어요. 이 친구가 동베보다 훨씬 못 크기도 했고 순하고 진짜 작거든요. 씨알이들과도 치비도 보며 아직까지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애들이 여기 바글바글 모여있는 이유는 그린 다럼이나 brine shrimp를 격리통에 넣어줘서 바닥 구멍으로 나오니까 빼먹으려고 대기 중이라 그런데요. 이 친구들은 사료 순치가 정말 어려운 종이라 생먹이를 먹여야 해서 저는 그린 다럼이나 brine을 주고 있어요. 운이 좋으면 사료를 먹어준다고 하는데 저희 집 아이들은 아직까지 사료에는 관심이 없네요. 암수의 구분은 쉬운 편으로 발색만 봐도 아시겠죠? 수컷은 이렇게 붉은 발색과 붉은 줄무늬가 특징이라 구분하기가 정말 쉬워요. 정말 예쁘죠? 암컷의 경우에는 발색이 아주 천차만별이에요. 영상처럼 민무늬나 줄무늬도 있고 옅은 붉은 무늬도 있고요.
이렇게 얼룩무늬도 있어요. 얼룩무늬 친구는 반대쪽엔 얼룩무늬가 없고 줄무늬가 있어서 완전 반전이에요. 알몬드 잎 아래서 노는 스칼렛바디스 친구들이에요. 두자에 단텀을 키웠었는데 수초를 다 뜯어먹어서 뽑아버리고 화가 나서 슬러지 제거도 할 겸 유목을 그냥 넣어놨어요. 그래서 아주 엉망진창이죠? 지금은 그냥 환수만 하고 방치 중인 수초입니다. 이 친구들은 대부분의 시간을 어항 중간과 바닥층에서 생활하는데요. 소심하고 겁이 많은 편이라 숨을 수 있는 가지가 많은 유목이나 빽빽한 수초와 은신처를 넣어주셔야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이 작은 친구들도 수컷끼리는 찜해둔 영역 안에서 영역 다툼을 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는데요. 지켜보니 작은 녀석들이 베타처럼 flaring을 하며 싸우는데 워낙 작은 녀석들이라 걱정할 정도는 아니더라고요. 번식 방법은 스칼렛바디스도 베타처럼 수컷이 암컷의 몸을 감싸서 번식을 하는데요. 넓은 수초잎 뒤에 알을 붙이고 나면 수컷은 암컷을 쫓아내고 알을 돌보진 않고 알이 있는 영역을 방어하고 보호합니다. 스칼렛바디스는 더러운 물에 민감하고 깨끗한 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씩 50% 환수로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항 속의 크리스마스 소품은 이제 빼야겠네요. 그럼 여기까지 수초항의 보석 같은 Dario dario 스칼렛바디스에 대해 알아봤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